야, 서빈아, 잠깐만 니 거 그거 줘봐. 다른 걸로 담아줄게. 어, 내가 할게. 줘. 낚싯대 할게. 오지마, 오지마, 오면 안 돼. 낚싯대. 야, 들어.
응.
내가 갈아줄게. 쭉 들어서 가면 들어서. 더 던져야 되겠네. 줘봐. 던져줄게. 감아, 감아.
응.
또 감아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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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나 이거 던, 난 이게 던지는 게 어렵더라.
이거 어려워, 원래. 야. 원래 어려운 거야, 이거는 너네한테는.
이거는 아빠가 하기 쉬운 거야?
음, 음.
응.
멀리 던져가지고 이쪽에 한번 가볼게, 아빠는. 고기가 톡 친 거야, 지금. 짜치 같은데. 오. 자, 아빠 거 들어봐. 던져줄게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들고, 잘 들고 있어봐.
아빠 입질했어?
어, 입질 왔어. 톡 쳤어, 지금 고기가. 근데 작은 애인 것 같아, 작은 애. 야.
아빠, 나 멀리 좀 던져줘.
아. 네가 알아서 던져. 위로 하나, 봐봐. 하나, 둘, 셋. 해봐.
하나.
둘, 셋. 그래, 그래. 조금 더 앞으로. 어, 입질 왔었는데.
아빠 엉켰구나.
어디가?
여기.
갖고 와봐.
부분.
갖고 와봐.
던져서.
야야야, 어디, 어디.
여기.
이거 아빠 거 들어. 아빠 거 들어.
뭐야? 어씨, 뭐야? 줄.
어디가 옮겼다는 게. 아, 이거를, 아휴, 잘라야 되겠다, 또. 이거 확인을 하고 던져야 되는 거야, 서빈아.
야, 나한테 줄을, 나한테까지 왔어.
음, 기다려. 아따, 시원합니다. 오후 피딩 한 시간만 보려고 왔는데, 왔다, 입질이. 아닌가?
짜치들 입질하는 것 같은데. 저녁 피딩 한 시간만 봐보려고 왔는데 입질이 없네요. 입을 안 여네. 다 고라니 소리 저거. 여기도 소리 많이 타서 뭐 잘 안 나오나 본데. 오늘 새벽에는 좀 잡았는데 덩어리도 있을 곳이 있을 건데 모여 있을 곳이 어 이상하네. 역시 저녁 피딩보다는 새벽 피딩이 좋기는 해요. 저기 돌섬까지 확 던져볼까? 뭐야 이거 가물치인가? 어우 겁나 큰데 이거? 오이씨, 물고 가는 입질도 아닌데 이거. 오씨, 뭐야 이거. 물고 가는 입질도. 오, 배스다. 오씨, 오, 영상 안 키웠었는데. 오, 런커다 런커 이거.
잡혔어.
아, 런커 안 되나?
씨, 너무 커.
오, 뒤로 와 뒤로 와. 씨, 깜짝 놀랐어. 어, 깜짝 놀랐어 아빠도 지금.
나이 걸릴 줄 알았어?
와, 어, 이 조그마한 소류지에 런, 런커. 우와 씨, 런커다 런커. 오,
오씨.
이거 봐, 꼴가닥 먹었어.
너무 커.
우와,
오씨.
꼴가닥 끝까지 다 먹었어.
너무 커!
이거 어떻게 꺼내냐 근데.
장난 아닌데?
우와 씨.
장난 아니야.
오씨.
호호호. 너무 큰데?
야, 야, 대박이다 대박이야.
장난 아닌데? 대박.
어떻게 이, 여기 씨, 작은 소리지대 여기 와서 이렇게 큰 거를 잡아본 적이 없는데?
미쳤다.
아빠가 잡은 거에서 제일 큰 거야. 그치?
어, 이렇게 큰 걸 내가 잡아본 적이 없는데 아빠가? 이거 진짜 런커다 이거.
미쳤다. 너무 크다.
몇 다 먹었는데.
너무 크다.
이 고기가 아빠가 먹은지도 몰랐어.
응. 그 힘이 너무 세서?
아니, 느낌이 별로 안 나와서 걸렸는 줄 알았어, 그냥.
바닥에?
어.
돌 같은데?
어, 근데 갑자기 확 땡기고 들어가 버리네.
와, 맛있겠다. 아빠,
아니, 너무 큰 거는 맛없어.
왜?
너무 큰 거는 맛없어.
왜 맛없어?
좀, 조금 작아야 맛있지.
와, 너무 큰데?
와, 씨.
길이 재봐야지, 이건.
재봐야지, 재봐야지. 이거 진짜 런커다, 이거.
너무 큰데?
오십 한 오는 나오겠는데?
오십. 어이씨.
와,
너무 큰데?
깜짝 놀랐어, 아빠도 지금.
나는 그냥
아, 아우, 손 아파, 씨. 오늘 엄지, 아우. 오늘 엄지손가락 다 작살난다, 작살나. 오, 가만히 있어. 우와, 씨. 미쳤다, 미쳤어.
이거는 왜 큰 거 먹을 거야, 이거?
비켜봐. 서빈아, 어?
이거 먹을 거야?
아니, 안 먹어. 이거 못 먹어.
이 왜?
이 큰 거를.
손질할 게 많아.
양 많은데?
아, 오,
삼십오 되는 것 같은데?
오, 오,
오십. 오, 오십일.
오십일이야?
오, 겁나 커.
오십일. 딱 오십일. 런커.
나 커.
런커.
너무 커. 아빠가 작은 거에서.
런커. 딱 오십일. 나이스.
잘했어.
아, 입질이 엄청 간사해. 짜친 줄 알았어. 툭툭툭.
아빠 대박이야.
아, 네. 깜짝 놀랐어.
땅에 걸린 줄 알았어.
어, 아우, 엄지손가락 다 작살나네, 오늘. 역시 벨라도, 전라도구나, 전라도. 배스 낚시의 성지, 전라도. 이렇게 쪼깐한 소류지에서 런커가 나오네. 여기를 예전에 한번 왔었어요. 왔는데 짜치 타작만 했었거든요. 그래서 와, 짜릿하네, 한 방에. 엄청 예민하게 하네, 입질을.